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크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아크코인이 최근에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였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은 아무래도 급등하다 보니까 한 차례 숨고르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자, 눈치를 보이면서 지금 상승으로 갈 거냐 하락으로 갈 거냐 지금 방향성을 제대로 잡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지금 코인 시장을 본다라면은 아래쪽 방향보다는 위쪽 방향으로 방향성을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자, 그만큼 요즘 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좋아지고 있고 또한 자금 유입이 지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코인 자금이 유입이 된다라면은 충분히 또 한번 코인 시장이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중심에는 누가 있다? 바로 이 비트코인이 있죠. 자, 이 비트코인은 코인 시장의 대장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비트코인 코인이 올라가면은 이 코인 시장이 살아날 수밖에 없다라고 풀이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는 요즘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자금 유입도 지금 압도적입니다. 자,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비트코인 펀드의 보유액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는데요. 최근 가격이 너무 강세를 보이는 것은 당연한 결과로 지난 육 주간 약 일조 원의 순유입이 있었는데, 자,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강세장 이후 같은 기간 가장 많은 금액이기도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승인이 임박했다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들이 가격 상승을 쫓는 것이 이 같은 자금 유입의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여러분들 비트코인에 대한 자금 유입, 그러면 이게 또 어디로 올라간다? 지금 여러분들 아크코인처럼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으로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알트코인 등이 급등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 요즘 이 비트코인 어때요, 여러분들? 그동안 돌파하지 못했었던 직전 고점 돌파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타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에 들어왔었던 자금이 지금 알트코인으로 이동하고 이 알트코인이 그래서 급등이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크코인도 어떻게 된다? 여기서 충분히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제가 이 아크코인 여러분들 지난번에 말씀드렸을 때, 자, 거래량이 증가하면은 코인 가격도 올라가는 것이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라고 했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같이 빠지는 것이 정상이다라고 했는데, 자, 이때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코인 가격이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안 빠졌어요. 거의 이 거래량이 줄어들면은 조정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조정이 나오지 않고 옆으로 횡보를 붙인다거나 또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누군가는 개입하고 관리했기 때문입니다. 그 누군가는 당연히 고래 세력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고래 세력들이 관리하고 매집하는 구간은 이때처럼 overshooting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줄어들었는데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캔들을 붙여나가고 있죠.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이때처럼 자, 이 구간처럼 지금 고래 세력들이 관리하고 매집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또 한번 이런 장대 양봉으로 오버슈팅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빨간색 이동평균선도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코인 시장도 살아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이 아크코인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이천이십사 년도 반감기이죠. 자, 이 반감기 여러분들 다섯 배, 열 배, 스무 배 급등했었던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또 한 번 대시세를 분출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 아크코인 여러분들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볼게요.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이제 바닥권에서 조금 올라온 상태입니다. 지금 예전처럼 이렇게 대시세 분출 나오지는 않았어요. 충분히 추가적인 대시세 분출이 나온다면은 여기에서 두 배, 세 배 이상은 급등할 수 있는 자리인 만큼 여러분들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지금은 멘탈 잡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겁니다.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입니다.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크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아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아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하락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